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아침에 눈을 떠 무엇을 입을까 하는 작은 결정부터 인생의 방향을 통째로 바꾸는 거대한 결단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 바로 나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더 나은 선택, 더 적은 후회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이 지혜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어두운 길에 등불을 켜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여정에 계속 함께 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을 통해 지혜의 샘물에 더 가까이 다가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선한 마음 하나하나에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좋은 질문과 좋은 결정 사이에 존재하는 깊은 관계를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좋은 질문이야말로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가장 튼튼한 발판이 되어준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리는 결정의 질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의 수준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어쩌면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지조차 모를 때 우리는 가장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될 이 이야기 속에서 저는 여러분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던져볼 5가지 질문을 선물해 드리고자 합니다. 재정적인 문제든 인간관계든 학업이나 직업에 관한 것이든 그 어떤 중대한 결정 앞에서도 이 5가지 질문은 여러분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질문들은 단순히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삶을 송두리째 빚어온 질문들이며 저의 결혼 생활과 자녀를 양육하는 방식에까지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저와 제 아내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는 생각의 틀이 바로 이것입니다. 또한 저희 아이들에게 스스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법을 가르쳐준 방법이기도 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정직하게 답하며 그 답에 따라 행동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후회로 얼룩진 과거가 아닌 지혜로운 선택으로 가득 찬 미래를 향해 나아갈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결정이 단지 여러분 한 사람의 삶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을 바라보는 사람들, 여러분에게 의지하는 사람들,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삶 또한 더 나아질 것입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나의 결정으로 인해 영향을 받는 사람은 나 자신이 전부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후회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 역시 나 혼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결정이 궁극적으로 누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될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내린 어떤 결정은 여러분이 평생 만나보지도 못할 먼 미래의 후손들에게까지 그 영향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다른 누군가의 미래, 누군가의 인생 이야기에 여러분의 지문을 남기는 것과 같습니다. 때로는 한 가지 결정의 결과가 온전히 드러나기까지 한평생이 걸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여러 세대에 걸쳐 그 파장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는 그 거대한 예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순신 장군께서 12척의 배로 133척의 왜군에 맞서 싸우라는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 앞에서 싸움을 포기하는 결정을 내렸다면 지금 우리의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그 한 번의 위대한 결단이 오늘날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 수 있는 기적의 씨앗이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순신 장군과 같은 위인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리는 같습니다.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 역시 크든 작든 여러 세대에 걸쳐 영향을 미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녀를 세상에 데려올 계획이 있거나 이미 자녀를 키우고 있다면 여러분의 개인적인 결정이 다음 세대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분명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아직 확신이 서지 않으신다면 시선을 미래가 아닌 과거로 돌려보십시오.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몇 가지 중요한 순간에 지금과 다른 결정을 내리셨다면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어쩌면 그분들에게는 사소하고 별것 아닌 결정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작은 결정들이 모여 여러분 인생의 전체적인 방향을 결정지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을지 없을지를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분들은 그 순간 여러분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은 아직 존재하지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좋든 나쁘든 여러분은 그분들의 결정에 의해 깊은 영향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어쩌면 아버지가 술병을 내려놓지 않기로 결정했기에 누군가의 삶은 고통으로 가득 찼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어머니가 가족을 버리고 떠나는 선택을 했기에 한 사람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아버지는 나쁜 습관을 이겨내고 가정을 지키기로 결단한 분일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이었다면 떠났을 상황에서 여러분의 어머니는 곁에 남아주기로 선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누구의 삶을 저울 위에 올려놓게 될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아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지극히 사적인 결정은 언제나 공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개인적인 결정은 아마 개인적인 일로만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개인적인 결정은 반드시 다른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중요한 과업을 잘 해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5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묻고 정직하게 답하고 그 답에 따라 행동한다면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미래에 남겨질 여러분의 지문은 축복의 흔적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결정이 여러분 삶의 방향과 질을 결정합니다. 결정은 여러분 인생의 운전대와 같습니다. 우리의 삶과 경험은 우리가 내린 결정을 따라갑니다. 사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는 과거 당신이 내린 결정들의 결과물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반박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 오롯이 나의 결정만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다른 사람들이 내린 결정 역시 지금의 당신을 만드는데 일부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반박하기 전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환경에 영향을 미친 다른 사람들의 결정에 대한 당신의 대응 역시 당신의 결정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대응은 하나의 결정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지 스스로 결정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반응을 선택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이 미묘해 보이는 작은 차이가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패를 손에 쥐고도 자신의 상황을 뛰어넘어 비범한 성취를 이뤄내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쓰라린 상처와 분노, 냉소주의에 빠져 스스로를 파괴할 충분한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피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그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스스로 창조해냈습니다. 우리는 감정적인 반응보다 신중한 대응이 언제나 더 나은 길을 만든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신중하게 대응한 일에 대해 사과해야 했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으로 반응한 일에 대해서는 거의 항상 사과해야만 했습니다. 반응은 보통 나쁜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반면 사려 깊은 대응은 앞으로 나아갈 다리를 놓아줍니다. 반응은 후회를 낳지만 대응은 길을 엽니다. 당신의 능력, 즉 반응하는 대신 대응하는 능력이야말로 당신의 초능력입니다. 반응하기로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경멸하는 바로 그것의 거울이 되는 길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응하는 것은 내 이야기의 주도권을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마치 원수에게 펜을 쥐어주고 내 인생의 다음 장을 써달라고 부탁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대응하기로 결정할 때 우리는 악을 이기고 고통을 구원하며 때로는 인생의 경로를 완전히 뒤바꿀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 신중한 대응의 힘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대응이 곧 당신의 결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당신 인생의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방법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당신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기로 결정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나은 이야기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선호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제 아버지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는 끔찍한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적어도 제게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제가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아버지가 정답을 알려주시길 간절히 바랄 때조차 아버지는 침묵하셨습니다. 보통 아이들은 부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을 싫어하지만 저 역시 대부분의 경우 그랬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정말 가끔은 아버지가 그냥 정답을 말해주셨으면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상황은 더 나빴습니다. 제 질문에 답을 해주시는 대신 아버지는 제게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아버지의 단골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얘야, 만약 아빠가 여기 없어서 뭘 해야 할지 말해줄 수 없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니? 저는 이 말을 수천 번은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의 단골 대답은 이것이었죠. 하지만 아빠는 지금 여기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는 그 질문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 아버지의 질문 목록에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얘야, 네가 생각하기에 가장 지혜로운 행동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저는 이 질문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특히 사춘기 시절에는 이 질문 하나로 제가 하고 싶었던 선택지 대부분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을 때 그것은 또한 수많은 불필요한 후회를 없애주었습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깊이 감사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아버지는 그토록 많은 질문을 하셨을까요? 그냥 답을 알려주셨다면 훨씬 시간이 절약되었을 텐데요. 여러분은 아마 그 이유를 짐작하실 겁니다. 아버지는 저를 위해 대신 결정을 내려주는 것보다 제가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훨씬 더 관심이 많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제가 어른이 되었을 때 스스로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저를 준비시키는데 온 마음을 쏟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단순히 답을 주는 대신 질문을 던짐으로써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점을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연결하지 못하는 점들입니다. 아버지는 제게 좋은 질문과 좋은 결정 사이의 깊은 관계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좋은 질문은 언제나 더 나은 결정으로 이어지고 더 나은 결정은 더 적은 후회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내린 뒤에 그때 질문을 좀 더 해볼 걸이라고 후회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은 질문을 할수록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되고 이는 더 깊은 통찰력과 더 나은 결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훌륭한 상담사들은 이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상담사는 결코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 최선의 선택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길 위에 빵 부스러기를 뿌려놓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빵 부스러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시기적절하고 생각을 자극하는 좋은 질문들입니다. 저는 약 25년 전 한 상담사와의 만남을 통해 이 사실을 처음으로 온몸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는 제 영혼의 거울 앞에 저를 똑바로 세우는 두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는 이전에는 결코 보지 못했던 제 안의 모습을 보았고 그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중 하나의 질문은 제가 사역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질문은 저와 아버지 사이의 화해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당시 저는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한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상담사는 제 이야기를 잠자코 듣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앤디, 하늘에 계신 당신의 아버지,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육신의 아버지를 어떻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하나요? 이 질문은 제 영혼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아버지의 인생 전체를 헤아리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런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버지를 보며 좌절하고 분노하실까요? 물론 저는 그 답이 아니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는 다시 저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앤디, 당신이 당신의 아버지를 향해 느끼는 감정이 하늘 아버지가 당신의 아버지를 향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감정과 같아질 때 당신은 비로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때가 바로 당신이 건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제 분노를 정당화하는 시각을 유지하기 위해 애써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다가오기만을 기다리며 제 자리를 고수해왔던 것입니다. 그 질문은 저를 덫에 빠뜨렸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덫은 결국 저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이처럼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후회를 피하는 데 있어서 시기적절하고 생각을 자극하는 좋은 질문보다 더 강력한 도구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여러분이 그 질문들을 미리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중요한 결정에 직면했을 때, 길이 보이지 않아 막막할 때, 불확실하고 좌절스러울 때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 목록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이야기의 목적은 바로 여러분에게 그 질문들을 미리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질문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확신하는 5가지 질문을 통해 여러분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적은 후회를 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우리는 그 5가지 질문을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에게 작은 숙제를 하나 내드리고 싶습니다. 구약성경 잠언에 나오는 한 구절을 마음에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구절은 앞으로 우리가 나눌 모든 이야기의 중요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저 또한 오래전에 외웠고 제 아이들이 그 뜻을 이해하기도 전부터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현명하고 분별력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점들을 연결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즉, 오늘의 결정이 내일의 선택지를 결정하고 내일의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반응이 미래의 내 삶 속으로 스며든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자는 위험을 미리 보고 피할 곳을 찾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 즉 순진하고 분별력 없는 사람들은 삶이 서로 단절되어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들은 잠시 멈춰 생각하면 더 나은 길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결코 멈춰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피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다가 결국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 구절을 마음에 새기라고 권하는 이유는 우리가 앞으로 배울 5가지 질문이 바로 여러분을 잠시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질문들은 여러분이 다가오는 위험을 볼 수 있도록 필요한 관점을 만들어주고 잠시 멈춰서 생각하고 점들을 연결하며 당신의 열정과 욕망, 두려움을 올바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5가지 질문을 통해 여러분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에 더 중요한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5가지 질문을 꾸준히 스스로에게 던진다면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바라보고 여러분에게 의지하는 사람들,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또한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우리 모두 슬기로운 자가 됩시다. 더 나은 결정을 내립시다. 결국 우리의 결정이 우리 삶의 방향과 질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나은 선택, 더 적은 후회 두 번째 이야기로 이 논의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부디 다음 여정